우리에게는 항상 길이 있습니다. 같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항상 길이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나를 심판하기 위함이 아닌 구원하기 위함임을 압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나를 근본적인 죄의 문제에서 해결할 구원자요, 삶의 모든 문제의 피할 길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 진리 앞에서 모호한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추구하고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나의 모든 선택과 결정의 기준은 진리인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유불리에 따라 상황을 다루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시고 보여주신 모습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로 나의 모든 상황을 다루어 갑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이 나의 삶을 말씀 위에 세우며 완성됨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내게 살라고 하신 삶의 모습이자 거듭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항상 나를 위하며 나를 성공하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매 순간 주님의 말씀을 내 삶의 최우선으로 둡니다. 주님께서 사랑과 존중으로 나를 말씀 앞에 인도하실 때 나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말씀을 받습니다. 이러한 내 삶은 언제나 모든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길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